여러분들 녹화 시작할게요. 상대 나르. 아, 상대 라인 짬뽕이야.
경계를 늦추지 마라.
자, 일단은 신발을 조금 빠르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밀하게.
나르랑 라인전은 초반 주, 나중에는 모르겠는데 한 이렐이 조금 더 유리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불금이야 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이게 맞네.
굳건히 서리라.
개빡대기 했다 진짜. 오, 맞을 뻔.
저들을 베어 넘겨라.
경호대 됐죠? 와드 하나 하고요.
난 흔들리지 않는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킬미션? 이번 판? 좋지. 이번 판 킬미션 좋지. 아, 근데 이렇게 미션 걸 때마다 질 것 같지? 이상해. 질 것 같아.
전진하라.
퍼스트 블러드.
아이다.
정밀하게.
일단 펍을 땄죠? 깔끔해요. 와, 템 다 샀다.
인도할 것이다. 굳건히 서리라.
한 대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 전투 함락.
변신해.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잘하니까 차단 풀어줘야지. 잘하는 거. 아, 이거 라인 애매하네.
절대 패배하지.
라인 존나 애매하네. 음. 근데 코그모 형님 있어가지고 방심하면 안 돼.
굳건히 서리라.
야, 저 순서 바꿨으면 잡았지 않았나? 서순이 잘못했잖아. 진아 죽는다, 진아 죽는다, 진아 죽는다, 진아 죽는다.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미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저들은 승리하지 못.
에코가 원래 제드한테 좀 힘들어가지고.
전진하라. 난 흔들리지 않는다.
좋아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정밀하게. 하지 마라. 이쪽이야.
<laughs> 아, 저 스택 하나 안 줬다고 <laughs> 개지랄 떠네 그냥. 와, 진짜 너무하네. 애매해가지고 그냥 먹은 건데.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laughs> 이 새끼 차단이 답이야 진짜. 와, 이 새끼 잠깐 차단 풀었더니 미친 소리 막 갈기네. 와. <laughs> 너 차단.
전진.
와, 또라이. <laughs> 궁거리가 씨, 뭐 한 사거리 오백 되나? <laughs> 먹을 수도 있지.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어이가 없네. 어디서 탑, 탑솔로한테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참먹네. 키리 미친 새끼. 원데 이씨. 키리 미친 새끼.
돌아설 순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씨, 이걸 처먹냐 이씨. 이런 거 가지고 뭐라 하면 내가 뭐라 하네. 씨, 키리 미친 새끼 진짜.
여기서 끝나자.
그리지 안녕.
정밀하게. 이쪽이야.
음. 아, 근데 진짜 잘 컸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제압되었습니다.
엥?
건이
죽었네. 갱당했네. 오, 잘해. 와, 이렇게 kiting 당하면 답 없는데. 와, 졸라 아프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개고수잖아, 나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아, 근데 진은, 진이 뭐 굳은 건 아닌데, 코그모, 코그모 상대로 약간 좀 안 좋아요. 라인전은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타 가서 좀 역전이 많이 나온다 해야 되나? 진이 라인전 이겨도 나중에 막 코그모, 트위치 막 이런 애들한테 좀 약한 모습 보여주니까.
전
그래서 진이 꾸진 건 아니야. 꾸지면 아예 애초에 라인전 못 이겼겠지.
경계를 늦추지 마라.
좀 지우자. 뭐 거기다 잔나까지 있으니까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쓰겠지. 어.
아이온
방금 개세게 할 뻔했는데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르도테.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 이거 나를 한번 잡아야 되는데 저거. 얼망 얼망 가는 거 같죠? 아마도 얼망 맞나? 어, 얼망. 얼망 가거나 얼망 가거나 란두인 가거나 둘 중 하나인데, 그렇다고 란두인 가기에는 좀 아닌 것 같네.
여기서 끝나리라.
얼망 맞네요. 우리가 좀 비율이 잘 맞아. 투에이디에 투에이피.
돌아설 순 없다.
이거, 이거는 몰락 가야죠, 이번 판은. 맞아요. 이번 판은 몰락 가는 게 좋아요. 일단 제드가 있잖아.
이쪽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르 궁쿨이거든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이거 강제, 강제로 대교 잡았죠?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강제 대교하는 것도 약간 한계가 있어서 힘들어.
굳건히 서리.
솔직히 이렇게 막 어거지로 진짜 대교하는 게.
중입니다.
음, 그래 그래 그래. 켜, 켜.
저들을 베어 넘겨라.
어? 씨에스 미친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너무 무난하게 이겼는데? 그냥 정글, top 정글, mid, bottom 다 이겼어.
여기서 끝나리라.
차단 한번 풀어볼까? 무슨 말 하고 있나? 큰일 났다 이거. 빼야돼 이거 빼야돼. 자, 빼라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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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이쪽 전쟁. 경계를 늦추지 마라.
진 레벨 딸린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굳건히 서리라.
한 번 안 뜨네. 십이 레벨이어야지. 여기서 한 방 뜨나 보다.
정의라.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돌아설 순 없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저들을 베어 넘겨라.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바치는데 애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잡았다. 와, 개깝. 못 잡냐?
여기서 끝난다.
죽겠는데, 역으로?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고 잡아. 못 잡아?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잡기라도 해야지.
전진하라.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이, 삼만은 안 해요, 잘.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를 인도할
평타 못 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옛날에는 그랬어, 옛날에. 요즘 바뀌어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엄청 옛날이에요. 근데 더블유 다음에 E 찍는 거는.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저들을 베어 넘겨라.
뭐하냐?
제압되었습니다.
미끼고 나발이고 형 왔으면 되는데 쳐 뒤지고 나서 미끼라고 하니까 역겹네.
전진하라.
그냥 왔으면 됐구만.
굳건히 서리라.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얼어붙은 심장도 옛날에 많이 갔는데.
전장의 지배자.
잔나 이 띠꺼운 새끼. 혼내버려야지. 와드 타자면 그냥 미니언 타면 되는데. Hello.
포탑을
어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다, 이번 판 미션 아닙니까? 만 천 원 감사합니다. 이번 판 미션판. 또 미션 걸어주실 분 없으십니까? 이번 판 미션은 킬당 천 원, 어시 오백 원이었어요. 그니까 팔 더하기 삼은 십일. 깔끔하죠? 팔 킬 육 어시니까. 혹시 미션 주실 분 없나요? 야, 만 천 원.
린바부부.
감사합니다, 영꾼이를님. 딜량은 당연히 일 등일 것 같아. 역시, 역시 전체 일 등.